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 소식은 도쿄구울 어웨이크닝이라는 게임의 사전 예약 소식입니다. 신작 게임은 아니고 도쿄구울 애니 공식 라이선스 RPG 도쿄구울 브레이크 더 체인즈가 현재 도쿄구울 어웨이크닝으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 재탕이라고 해야 되나? 하지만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버전, 새로운 체험, 더 빠른 육성, 더 강한 캐릭터, 더 짜릿한 전투. 전에 출시했을 때 찍먹 영상을 저도 한번 올렸었습니다. 여기 있는 영상 한번 볼까요? 예상 출시일은 앱스토어 정보 기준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삼일. 도쿄구울 어웨이크닝, 다양한 보상 더 푸짐하게, 전체 캐릭터 유알 진급 가능, 파티 조합 더 자유롭게, 간편한 컨트롤, 원터치라도 액션을 화려하게, 공식 라이선스, 인기급 애니 재현을 갓벽하게, 짜릿한 연속 콤보, 카드 합성으로 스킬을 더 강력하게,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 이 공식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등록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 등록 누르고, 오잉? 스토어 사전 등록이 있고 선물이 있고 휴대폰 사전 등록과 선물, 그리고 라운지 가입 시 보상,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천 뽑기? 근데 뭐 요런 거 한 번에 주는 거 아니겠지. 이백 일 동안 나눠서 막 주는 거 막 그런 거 아닐까? 무료 월간권 요런 것도 있고요. 친구 초대 이벤트가 있습니다. 친구 있으시면 초대해보세요. 저는 안타깝게도 친구가 없습니다. 캐릭터 아카이브, 캐릭터들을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게임 특색 미리 보기는 아까 봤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라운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도 있습니다. 오이? 쿠폰도 있네? 요런 이벤트도 한번 참여해보세요. 아니 근데 그냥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하기보다는 뭐가 바뀌었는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얼마나 바뀌었는지 그걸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보여주는 거는 이거 뭐 그냥 거의 뭐 재탕급 아니야? 어? 저도 출시하면 한번 플레이는 해볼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사전 등록해놓고 사전 예약 혜택 꼭 챙기세요. 여기까지 도쿄구울 어웨이크닝이라는 새로운 버전에 출시했었던 도쿄구울 모바일 게임 사전 예약 소식이었습니다.